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거기까지 이렇게 진도가 나가면 굉장히 멋있는 사람들이다, 본받을 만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야곱에 대해 이후에 12형제에 대해 딱 보게 되면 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간단 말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실 별로 마음에 드는 구석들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형제들은 동생 요셉이 꾼 꿈이 마음에 안 든다고 미워하고 시기해서 돈 그냥 얼마 받고 그냥 팔아버리잖아요. 그 아버지한테 와서는 죽었다고 거짓말하고 그 10명이 똑같이 거짓말을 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 동생이 꾼 꿈인데 그게 그렇게 미울 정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그만큼 좁은 마음이 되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좁은 마음이 되니까 동생의 꾼 꿈까지도 기분 나쁜 거예요. 그리고 그 동생을 팔아버릴 정도로 이들이 그런 삶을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정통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 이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보다 훌륭하고 인격적으로 성품적으로 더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고집스럽게 이런 사람들을 선택하셔가지고 그렇게 이끌어 가신단 말이죠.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는가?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바라보면 이 12명의 자녀들 중에 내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요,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12명의 사람들 가운데 그래도 요셉 정도는 괜찮다고 보고 나머지 형제들은 변변하게 하나 제대로 하는 것도 없잖아요. 사실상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못난 사람들도 변화시켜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못난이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약속만 하시면 내가 귀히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겠구나, 이런 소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20여 년 동안 이 애굽에서 또 가나안에서 요셉은 애굽에서 연단하시고 또 나머지 형제들은 가나안에서 연단하셨습니다.
나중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바뀌어집니까? 요셉은 자신을 팔았던 그 형제들을 다 거두는 사람이 됩니다. 사랑하고 관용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사람으로 그의 인격과 성품을 만들어가지요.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어떻게 만들어 가십니까? 그들은 감정에 치우쳤고요. 자신의 욕구와 자신의 생각에 빨랐던 사람들입니다. 변화무쌍한 그 감정에 모두 자신을 노출시키고 그냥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변화되어서 나를 담보로 해서라도 아버지의 자녀를 제가 지켜주겠습니다. 제 생명 걸고 베냐민 지키겠습니다. 내 목숨 걸고 지켜내겠습니다. 이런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랑과 의로 똘똘 뭉친 그런 사람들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인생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월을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고 그 세월 동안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다듬어 가셨다는 것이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것은 크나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가능성이 없고 희망이 없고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을 창조주 하나님께서 붙들어 그 영혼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정말 쓰임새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가치 있는 인생이고 소중한 인생들인 것이죠. 긴 세월 동안 요셉뿐만 아니라 이 형제들을 다듬어 가시면서 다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12명의 형제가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을 팔아버리고 요셉이 팔림을 당하고 그 이후부터 말이죠, 20여 년 동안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 형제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일까요? 팔던 사람과 팔림을 당하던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고요. 미워하던 사람과 미움을 받던 사람이 한자리에 모여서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천국과 같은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 식탁에서 식사를 하며 같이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식탁 교제가 우리에게도 날마다 넘쳐나길 바랍니다. 이런 아름다운 교제가 하나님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들의 찬양 중에 독사굴에 어린 양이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독사굴에 어린 양이 손을 넣으면 물려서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같이 장난치고 놀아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연합할 수 없는 자가 연합하고 사랑할 수 없는 자가 서로 사랑하며 그렇게 만들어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던 그 자리에 십자가로 오셔서 둘의 그 모든 관계를 화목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수된 관계를 자녀의 관계로 만들어 가신 것이지요. 이것이 예수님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천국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한번 말씀을 드렸죠. 천국과 교회의 차이점은 어떤 것인가요? 천국과 교회의 공통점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다. 이런 것들이 공통점이 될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천국은 의인들만 들어가는 곳이고 교회는 죄인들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교회와 천국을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교회를 잘못하면 천국으로 생각하고 다 의인된 자들만 모여서 다 의인된 모습만 보인다고 생각하며 때로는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선자로 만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또 나도 안 되었지만 상대방에게 그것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나중에 천국에서는 다 의인들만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겠지만 완전하지 못한 교회의 모습은 수고하고 무거운 죄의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와서 예수님 앞에서 의로워져 같이 연합된 예수님의 몸을 이루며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하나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모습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하늘꿈교회는 아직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 하늘꿈교회는 천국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모였어요? 죄인된 모든 사람들이 모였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수고하고 함께 희생하고 함께 양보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 요셉과 형제들이 만났지만 아직 어색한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연합하는 곳에는 온전치 못한 모습들이 늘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은 아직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형제들은 아직 요셉의 모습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직 만나서 즐겁게 식사는 하고 있지만 서로 아직 모르는 부분들이 남아 있었던 것이지요.
요셉이 정오에 이제 가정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총리가, 그 애굽 대제국의 총리가 들어오니까 가져갔던 예물을 가지고 요셉한테 이렇게 바치면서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근데 이 장면이 대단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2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셨던 그 꿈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물론 1차적으로 이 형제들이 왔을 때도 엎드려 절했지만 그때는 베냐민이 없었잖아요. 요셉이 꾼 꿈은 이 볏단을 묶었는데 형제들 모두의 볏단이 다 요셉이 묶은 볏단에 절을 하는 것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그대로 이루시는 그 장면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묶은 그 단들이 요셉이 묶은 단에 절하더이다. 내가 묶은 단에 절합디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 꿈이 이렇게 성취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속상했잖아요. 그 이야기 듣고요. 그래서 그 꿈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노예로 그냥 팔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이루어 가시면서 이 요셉의 형제들이 그 앞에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실 때 형제들의 단이 다 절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건 어떤 의미였습니까? 너희들은 요셉의 종이 될 거다, 그런 의미였습니까? 만약에, 그죠? 이 중에 한 사람이라도 제명에 다 살지 못하고 죽었으면 요셉에게 주셨던 이 꿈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요셉이 꾼 그 꿈은 같은 현장 속에 형제들이 모여서 생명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누리며 그 꿈을 같이 이루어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그 꿈은요, 요셉의 형제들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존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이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 형제들이 요셉한테 와서 절함으로 해서 그 꿈을 이루어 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절을 받음으로 성취하고요, 형제들은 절을 함으로 그 꿈을 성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꿈이 있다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오늘 또 우리의 삶을 다듬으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지체된 그들의 삶도 동일하게 그렇게 가꾸어 가고 계신다는 것이죠.
형들은 요셉의 꿈을 무산시키려고요, 처음에 그렇게 시도했어요. 팔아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들고 요셉을 총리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통로로 종의 자리를 사용하시고 감옥에서 노예의 자리를 사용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형제들은 꿈을 못 이루게 하기 위해서 했던 그 행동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계기가 되고 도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처음엔 굉장히 억울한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사실 억울한 일이죠. 근데 성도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억울한 그 일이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결정적인 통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성도님, 억울한 일 당하셨습니까? 절대 실망하지 마십시오. 시작! 하나 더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 억울한 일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시작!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을 이 땅에 세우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넘어졌을지라도, 넘어질 만한 일을 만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께서 넘어진 자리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 다시 손잡아 일으키시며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일들을 내가 다 이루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나름대로 하나님의 요셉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지 못하도록 나름대로 수단을 쓴 것 아니겠습니까? 방법을 쓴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뜻이 하나님의 뜻 속에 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형제들의 뜻을 다 꺾어버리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하나님의 뜻을 결코 무너뜨릴 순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히 견고하게 선다는 것입니다. 시편 127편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지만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고 깨어있고 성을 지키지만 하나님께서 파수해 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들은 그냥 물거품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땀을 흘리고 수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이 하나님과 같은 뜻이며 하나님과 같은 방향 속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되길 바랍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형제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형제들에게요, 아버지의 안부를 물어요. 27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묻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이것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쓸데없이 안부 정도 묻는 그런 것 정도로 생각하라고 그 수많은 사건들 가운데서 이것을 기록하셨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네. 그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요셉이 가졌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요셉이 가졌던 그 마음 중에 아버지에 대한 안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은 그동안 그 종생활, 노예생활, 또 총리로 생활하면서 누구를 생각했다는 겁니까? 아버지 야곱을 늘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효자라는 이야기입니다. 효자라는 이야기. 요셉의 마음이 아버지의 안부를 묻고 있어요. 그 힘든 과정들을 겪으면서 그의 마음속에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계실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그냥 버리지 않으시겠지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자, 그런데 여기에 형제들의 답례가 있어요. 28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이거는 땅에 엎드려 절하는 것하고 다르잖아요. 형제들이 요셉이, 그러니까 아직 요셉이 요셉인 줄 모르잖아요. 애굽 총리가 아버지의 안부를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형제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쩐 일로 이 애굽 총리가 우리 아버지의 안부를 물어주는가? 너무 고마운 겁니다. 그래서 이 형제들이 그 총리한테 머리를 숙여 이렇게 묵례를 한 것이죠.
만약에 이 형제들이 아버지가 별로 마음에 안 들고 평소에 야곱에 대해서 그냥 퉁퉁거리고 살았으면, 아니 총리가 아버지 안부를 묻든 말든 간에 별로 시큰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려 이 애굽 총리에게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이야기입니까? 이 형제들 또한 야곱에 대한 마음이 남달랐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마음이 요셉 못지않게 이 형제들의 마음이, 부모에 대한 마음이 좋아졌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형제들의 마음이 아버지에 대한 마음이 이렇게 동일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보이는 부모님 공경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공경한다는 것은 다 거짓말이 맞습니다. 보이는 이웃 사랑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 다 거짓말입니다. 그건 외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요셉의 마음을 보여주시면서 부모에 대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이웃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찾고 계신 것이죠. 또 요셉의 마음속에 또 하나 부각된 모습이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그것은 베냐민을 향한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베냐민을 향한 마음이 아주 남달랐어요. 베냐민인 것을 확인하고 동생인 것을 확인하고 나서 그 동생 베냐민에게 뭐라고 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요셉은 총리예요. 베냐민 잘 왔다. 그리고는 막 자기의 권력과 힘, 능력 이런 걸 가지고 베냐민에게 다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고백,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그 베냐민에게 어떤 세상적인 복을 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 주기를 원한다. 이것은요, 요셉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려움 속에 있을 때든 아니면 총리가 되었을 때든 똑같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좀 좋아지면 대부분 변질됩니다. 대부분 변질됩니다. 어제 저희 지방의 안에 이전 예배를 드리는 곳이 있어서 그곳에 가서 예배를 참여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새로 또 개척하는 교회가 있어서 그곳에 또 한번 또 가보게 됩니다. 양곡 쪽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어제 그 이전 예배를 드렸던 교회는 3년 동안 유치원에서 주일날마다 예배를 드렸던 교회입니다. 조그마한 저희 교회 유평수가 한 반 정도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 공간을 준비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감격적인 예배였는지 모르겠어요. 성도들도 울고 그곳에 계신 분들이 함께 울면서 작은 처소지만 이 부족한 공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 우리가 함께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생겼다는 것을 그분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부분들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라는 고백들을 그곳에서 그 목사님과 그들이 함께 나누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았던 이 요셉의 삶, 부모님을 향한 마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이 사건을 믿고 살았던 그들의 신앙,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조금 좋아지면 사람들의 마음이 달라지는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끝까지 끝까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늘꿈교회의 마음이 그렇게 되길 기도하시고, 앞에 서 있는 이 목사의 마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신앙은 한결같은 신앙이었습니다. 한결같은 믿음이었습니다. 베냐민을 축복할 때도 똑같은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 여러분들이 살 때에 세상 사람들을 이렇게 요셉처럼 축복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함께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12명의 형제들이 모여가지고 20여 년 만에 만나서 서로 그냥 기쁘게 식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구약의 인물입니다. 이 복되고 연합된 축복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때 그 12명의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내셨어요. 그 한 사람 요셉을 뽑아내어서 가장 고생된 자리로 가게 하고 가장 힘든 터널을 통과하게 해요. 가장 아픈 순간들을 만나게 해요.
요셉은 그 과정들을 다 겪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 힘든 시간들을 보냅니다. 우리는 화평을 원하고 사랑을 원하고 이렇게 풍성한 즐거운 교제들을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끌어내어서 네가 요셉의 자리에 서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낮아지고 하나의 밀알이 되면 좋겠어 라고 불러내시면 여기에 동의하며 주님 내가 여기 있어 나를 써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좀 도전하고 싶습니다. 화목은, 화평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이 천국의 역사는 그냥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요셉처럼, 때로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화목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세상 앞에 이런 화목의 제물, 십자가 정신을 잃지 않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이 복된 즐거움의 이 잔치 분위기가 우리의 심령 속에서, 우리의 가정들 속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과 민족과 열방 안에서 계속 흘러 넘치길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써주시고 이곳에 예배하는 우리 영혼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